한화오션 홀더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소름 돋는 오늘 한화오션 분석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우주 데이터 모멘텀 센터와 연결을 짓는 이러한 분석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한화오션 이제 수급 부분 보면은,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수급 부분은 잠시 후에 살펴보고요. 먼저 우리 가치 투자 분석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한화오션, 우리는 결국에 주식은 이 싸게 사서 결국에 비싸게 파는 거, 이것이 좀 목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워렌 버핏 말대로 물론 그건 목적으로 하되 그것이 이제 적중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워렌 버핏이 이제 미래에 벌어들인 현금으로 현재 가치로 할인한 거를 우리가 가치 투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미래를 결국 우리는 사는 거죠. 미래를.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 기업 가치로서 존재하지 청산해가지고 막 이런 기업 별로 없잖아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36조를 벌어들이고 있는 36조의 시총을 갖고 있죠. 근데 한화오션 10년 뒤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전망을 보면 바로 단순 조선사를 넘어서 어때요? global ocean solution provider, 그쵸? 예, 그래서 친환경 선박과 이렇게 고부가가치선, 방산, 그쵸? 잠수함 함정과 잠수함을 하게 되면 우리 핵 잠수함도 지금 최근에 우리 신용 외교로서 또 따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은 레이더에서 포착을 못하면 미사일이 나오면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눈을 감고 걷는 거랑 눈을 이렇게 감고 걷는 거랑 눈을 감은 게 아닌 상태에서 이제 불이 있는 거를 알고, 낭떠러지가 있는 거 아는 거 어떤 게 더 무섭겠습니까? 눈을 감고 안 보이는 게 제일 무섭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바로 핵잠의 핵 잠수함, 핵추진 잠수함의 위력을 볼 수 있고, 특히 방산과 친환경 선박, 그쵸? 우리가 중국산 저가 공급 리스크, 중국발 저가 공급 리스크가 있다고 했지만 지금 GDP가 2.5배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래서 인건비로 인한 저가 공급 리스크에 대한 프레임이 약해지는 시점에 고부가치 선박에 대한 이런 모멘텀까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이 4조 2천억 수준으로, 예, 그런데 지금 이 한화솔루션이 거의 시가총액이 36조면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자, 우리 이게 무슨 그 건설 철강 취급을 받는다는 건 10년 전에 이 시총이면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래요. 그건 좀 너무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명분의 관점에서 월봉 전고점과 현 시점에서의 이 관점을 보면 과거에는 그냥 업황 테마로 보고 있고요. 현 시점의 명분은 한화그룹의 방산 시너지와 미국 해군 MRO 시장 진출인 장기적이고 파괴적이라는 말까지 썼어요. 이 AI가 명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게다가 우주 데이터 센터 모멘텀이 호재인가 물어봤는데 해상 인프라 및, 자, 우리 지구에 뭐가 더 많아요? 땅이 더 많아요? 바다가 더 많아요? 바다가 더 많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육지에 사니까 모르죠. 자, 스페이스X가 어디에 착륙했습니까? 바다에 착륙하는 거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팰컨 9인가요?
여러분들 그 이미지, 아, 이거 이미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이미지, 좀 찾아보기 어려우니까 다음에 좀 하겠습니다. 예, 팰컨 9, 그 바다에서 이렇게 딱 어때요? 이렇게 딱 여기서 이렇게 쭉 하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착륙하는 거 보셨죠? 자, 그래서 해상 에너지 스테이션, 우주 데이터 센터가 지상과 데이터를 주고받는 위성통신 허브 역할을 하는 해상 부유식 데이터 센터나 전력 공급 기지를 건설할 때 한화오션의 부유식 설비 FPSO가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necessary하다고 말한 거고, 한화그룹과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 왜냐면 또 한화시스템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우주 관련된 어때요? 사업을 하는 곳이잖아요. 위성과 로켓. 이게 기가 막히게 아다리가 맞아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multiple을 올릴 수 있는 강력한 기폭제가 된다고 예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걸 해야지. 맨날 공부한 거 플래너에 색칠이나 하고 있고 차트로 뭐 삼각수렴 채널 밴드 이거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제가 되겠습니다 해도 여러분들 더 하시겠지만은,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안 보이는 미래를 우리가 분석을 해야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우주 태양광 발전율은 지상 대비 7배에서 10배 높다. 왜냐면은 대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 대기 흡수 및 산란이 없고 밤 24시간 계속 태양을 볼 수, 빛을 볼 수 있어요. 이 효율 때문에 AI 시대 전력 해결사로 불리는 것이죠. 이런 모멘텀들이, 이런, 뭐예요? 지금 시장에서는 알아주지 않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러티브를 못 알아주고 있다고 보고 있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12월 달에 매도했는데 우주 데이터 모멘텀 센터 나오는 이 기점을 시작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골드만삭스, JP모건 서울이 오히려 매수로 전환하는 모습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급에 지금 어때? 키움증권을 위시로 한 개인 투자자 물량을 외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외인 세력들이 개미털기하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수급적으로 divergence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 또 한화오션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때요? 예, 매수 체결량이 매도 체결량보다 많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왔다는 거, 그만큼 저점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또 이제 신용잔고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빚을 내서 투자한 겁니다. 빚 내서 투자했다는 거는 1에서 10% 정도 내 평단 대비 수익이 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던져버리겠다라고 하는 악성 단타 차익 매물이에요. 예, 없을수록 좋겠죠. 근데 여기서 0.00 수준에서 더 이상 올라가고 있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동력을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맨발윤이 세력 매집선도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어때요? 이 수급순환매에 대해서 이건 말씀드렸습니다. 예, 우주 데이터 센터에서 자동차 섹터 중국 경협 쪽으로 갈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미리 너무 빨리 예언을 해서 나중에 숟가락 얹는데 제가 피해가 아닌 피해가 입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그렇게 숟가락 올려놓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미래를 미리 보지 못한 부분을 우리가 포비든 돼 있는, sealed 돼 있는 부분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현대오토 에버와 PJ전자, 유니온 말씀드렸는데 다 폭등했고요. 오늘 단타도 엄청나게 폭등했는데 보시게 되면 맨발의 훈이가 여러분들에게 이 January 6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 전에 일단 제가 10월 30일 날 오늘 이 현대차가 폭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미 제가 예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로봇 협력 가미 예언, 새로운 multiple 한 번에, 젠슨황 형님, physical AI, 이제 현대차와 함께 AI 전세계로 함께. 자, 이런 제목을 여러분들 써서 좋아요 0을 받고 조회수는 엄청나게 낮았지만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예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자동차도 결국에 하나의 로봇이라고 생각한다. 트랜스포머도 결국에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한다. 자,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 유치해 보이는 이런 얘기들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수급순환매 제가 예언을 해가지고 오늘 현대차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그럼 앞으로의 우리가 이제 수급순환매를 어떻게 잡아나가야 되느냐라고 말한다면, 자, 아직도 현대차는 저평가가 됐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우주 데이터 센터가 이제 AI하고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상 AI 데이터 센터 요렇게 한 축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주 AI 데이터 센터 이렇게 한 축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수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섹터하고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 친구 나오고 이 친구 나오고 이렇게 돌아가다가 중국 경업주 쪽으로 이제 수급이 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coughs> 왜냐면 중국 GDP 성장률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 양자역학을 잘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AI infrastructure 관련해서도 호재가 뭐 옛날부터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6시 11분에 이 현대오토에버 이거 급등 나올 가능성이 크다. 단기 추천주 여러분들 드렸습니다. 현대차그룹 IT 핵심 계열사로 스마트 팩토리, 자율주행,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중심 기업이다. 예. 자, 그래서 AI smart factory가 이제 부각되는 이런 시점에서, 예, 스마트 팩토리와 자율주행과 모빌리티를 다 이 소프트웨어 핵심 기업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6시 11분에 말씀드렸는데 오늘 폭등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6시 12분에 여러분들에게 PJ전자, AI 반도체 투자 확대와 공정자동화 필수 부품 업체로 소부장수의 직접 연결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윗꼬리 크게 나왔지만 어쨌든 슈팅이 좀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6시 17분에 여러분들에게 유니온 추천드렸어요. AI 인프라 확산에 따른 서버 통신 인프라 구축 확대. 자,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 테마 확산 시 순환매 유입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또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거 스윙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January 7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추천주 나갔습니다. 그래서 8시 7분에 우림 PTS 13700원 매수, 17800원 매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자, 소름 돋는 타점을 잡아내면서 거의 최저점과 최고점 부근에 타점을 잡아내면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회원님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제가 8시 16분에 삼익제약 12700원 매수 16500원 매도 말씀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말씀을 드렸고, 예, 상한가는 못 먹었지만 거의 변곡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내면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회원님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8시 21분에 링크솔루션 44500원 매수 57000원 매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자, 소름 돋을 정도로 타점을 또 적중하면서 또 상한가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순환매 보는 능력은 정말 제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검색기까지 지웠다 살렸다 지웠다 살렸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의 추종에 불허하는 이 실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런 수급순환매로 우리가 회전을 하면서 물론 AI나 자동차나 뭐 하나만 들고 있어서 쭉 수익으로 밀고 가는 전략도 있겠지만, 이렇게 수급순환매에 따라서 어때요? 옛날에 우리 코로나 때 제가 이때 좀 전설이었는데, 처음에 이제 진단키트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백신 나오고, 그 다음에 콜드체인 나오고, 뭐 치료제 나오고, 이게 뭐 정확하진 않지만 요런 순서대로 돌았은 걸로 기억이 나는데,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상따가 아니라 이제 뭐예요? 상 나오고, 예, 그 다음 눌림목 먹고 상 나오고 눌림목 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이 수급순환매 수익을 잘 낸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난 적중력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서 똘똘 뭉쳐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하실 분들은, 그리고 저는 이제 투자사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어요. 압도적으로 수익 나면 수익 인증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010-2648-4245 번호로 100% 무료 입장, 단타 수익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그냥 숫자 1 하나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청강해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